자, 2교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서둘러! 제한된 시간 안에 퍼즐을 맞춰야 해. 30초도 길지 않았거든요. 자, 스크래치로 우리 그림 퍼즐을 만들 수 있다니 대단하지 않아요? 네, 이거 대단한 아이디어입니다. 1교시에서 만든 완성 모습, 그 다음에 8개의 퍼즐 조각이 더 재미난 퍼즐 게임으로 탄생하려면 우리 지금 2교시 하는 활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게임 시작, 게임 종료, 게임 시간을 정하는 방법, 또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완성된 모습을 잠깐 보는 것까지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저와 같이 잘 따라오실 준비 됐습니까? 준비 시작! 스텝 1은 사용자 입력으로 게임 시간을 정하고 퍼즐 완성 모습을 잠깐 보는 스크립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완성 모습 스프라이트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코드 탭으로 갑니다. 자, 이벤트 팔레트에서 초록색 깃발 클릭했을 때 가져오시고요. 동작 팔레트에서 XY 00으로 이동하기, 00이 아닐 때는 00으로 바꿔주세요. 형태 팔레트에서 숨기기를 해야 합니다. 완성 모습 보면 우리가 만들 수가 없어요. 너무 크기도 크고. 그러니까 숨기기. 그 다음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크기는 100% 하지 않고 70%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숨기기 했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시작해도 볼 수는 없답니다. 자, 그 다음 흩어진 퍼즐 조각을 맞추려면 우리가 원본 이미지가 뭔지를 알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게임이 시작하기 전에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완성 모습 스프라이트를 잠깐 보여줄 거예요. 자, 변수 팔레트에서 나의 변수는 시간으로 바꾸겠습니다. 변수 이름 바꾸기. 그 다음에 이거를 시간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세요. 그 다음 변수 두 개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변수 만들기 눌러서 두 번째 변수는 잠깐 보기, 그 다음 세 번째 변수 또 만들어 주세요. 세 번째 변수는 카운트. 변수 세 개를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시간 변수는요, 퍼즐을 맞추는데 걸리는 시간을 제한할 때 사용하는 변수이므로 모니터에 체크 표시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시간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잠깐 보기는 스페이스 키를 눌렀는지 판단하려고 할 때 필요한 변수고요. 이 카운트 변수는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완성 모습을 무작정 오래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3초 동안만 보여주기 위해서 필요한 변수입니다. 여기에서는 잠깐 보기, 카운트는 지워주세요. 우리가 봐야 할 건 시간.
시간은 중요하죠. 사용자가 시간을 보고 내가 시간이 얼마 남았는지는 파악할 수 있어야 하니까. 그렇죠. 무대에 있는 변수 모니터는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아래 해도 돼요. 위도 해도 되고 여러분이 위치를 정하실 수 있으니까 변수 모니터의 위치를 정해주세요. 변수 팔레트에서 초기화 블록을 2개 가져오겠습니다. 시간을 0으로 정하기, 시간을 0으로 정하기 가져와서 위에는 잠깐 보기라고 정해주세요. 변수의 초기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감지 팔레트로 가봅시다. What's your name? 너 이름이 뭐니? 이 블록이죠. 너 이름이 뭐니? 라고 묻고 기다리기 블록이 있어요. 요걸 가져오세요. 자, 영어로 바뀌었다고 당황하지 말라 그랬죠. 너 이름이 뭐니? 블록에서 가져와서 시간은 몇 초로 정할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뒤에다가 숫자로만 이라고 적어줘서 초 이런 말이 들어가지 않도록 숫자로만 사용자가 입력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처럼 시간은 몇 초로 정할까요? 숫자로만 이렇게 넣어주면 사용자가 입력할 때 숫자로만 넣어야겠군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형태 팔레트에서 보이기 가져옵니다. 보이기. 완성 모습이 보여지겠죠, 이제. 예, 완성 모습이 보여질 거고요. 형태 팔레트에서 그냥 말하기 블록을 가져옵니다. 안녕 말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이 안에 결합하기 블록을 넣을 겁니다. 연산 팔레트에서 자, 애플과 바나나 결합하기. 자, 원래는 우리말로는 가위와 나무 결합하기가 되겠지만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을 때는 애플과 바나나 결합하기로 되어 있어요. 자, 어쨌든 결합하기 블록을 잘 가져오셨죠? 애플 자리에는 제어 팔레트, 감지 팔레트에서 대답 블록을 넣어주시고요. 자, 시간은 몇 초로 정할까요? 여기에서 사용자가 입력을 했어요. 40초. 그러면 그게 이 대답 블록에 저장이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뒤에다가는 초 안에 그림 퍼즐을 완성하세요 라는 문구를 넣어줍니다. 이건 뭐냐면 시간을 몇 초로 정할까요? 사용자가 정했는데 그 사용자가 정한 시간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의미로 시간을 다시 한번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하지 말라고 알려주는 거겠죠. 아주 친절한 프로젝트입니다. 제어에서 자, 4초 동안 보여줄 거니까 기다리기 블록을 가져와서 4초 기다리기로 바꿔주세요. 자, 소리가 하나 필요합니다. 소리가 필요한데요. 소리 탭으로 가서 먼저 소리를 하나 가져옵시다. 붐 클라우드.
자, 이 소리입니다. 붐 클라우드 이 소리를 가져오세요. 그리고 코드 탭에서 소리로 가서 붐 클라우드 재생하기를 밑에 가져옵니다. 제어에서 10번 반복하기 블록을 가져오세요. 자, 10번 반복하기 블록 안에 효과 내기 블록을 넣을 거예요. 자, 형태 팔레트에서 색깔 효과를 25만큼 바꾸기 블록을 2개 가져옵니다. 첫 번째 효과는 소용돌이 효과예요. 소용돌이 효과. 자, 저번에 연습해 보셨어요? 소용돌이 효과. 두 번째 블록은 투명도 효과. 투명도 효과. 그리고 소용돌이 효과는 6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 투명도 효과는 4 정도로 할게요. 교재를 따라서 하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소용돌이 효과하고 투명도 효과를 보여주면서 이거 어떻게 됩니까? 완성 모습 스프라이트가 점점점 사라지는 거 우리 기억나나요? 네, 점점점 사라지죠. 소용돌이 하면서 투명도를 하게 되면 점점점 투명해져서 아주 투명해지면 투명인간처럼 아주 투명해져서 결국 없어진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반복 횟수가 중요합니다. 여기를 20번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소용돌이 효과는 6 곱하기 20 하면 120까지 바꿔주는 거죠. 투명도 효과는 4 곱하기 20 하면 80. 거의 투명해지죠? 그러면서 이제 사라지게 하면 되겠죠. 여기에 기다리기 블록이 들어가야겠죠. 제어 팔레트에서 1초 기다리기, 1초 기다리기 이렇게 가져옵니다. 자, 1초 너무 길어요. 각각 0.1초, 0.1초 이렇게 제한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우리가 연결해 주는 게 있어요. 자, 신호 하나 더 필요합니다. 이번 신호 필요합니다. 메시지 1 신호 보내기 블록을 이 안에 넣으면 안 돼요. 이게 다 끝난 다음에 하는 거니까 이 밑에 붙여 주셔야 돼요. 블록의 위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블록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잘 될 수도 있고 전혀 안 될 수도 있어요. 또 이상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블록의 위치를 항상 잘 보셔야 돼요. 자, 이 메시지 1 신호는 새로운 메시지를 만들어서 퍼즐 섞기 신호 만들어 주세요. 형태에서 숨기기 블록을 가져오세요. 퍼즐 섞기 신호를 보내고 나서 완성 모습 스프라이트는 이제 사라지는 거죠. 자, 우리는 신호를 여기서 세 가지 신호를 만들 거예요. 지금 미리 만들어도 됩니다. 세 가지 신호 중에서 첫 번째는 시작. 자, 그러면 여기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새로운 메시지에서 시작.
종료 신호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다시 퍼즐 섞기로 선택을 해줘야겠죠. 자, 메시지를 만들다 보면 맨 마지막에 만든 메시지가 자동으로 위로 올라와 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그걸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 다시 원래대로 퍼즐 섞기 신호로 바꿔주시도록 하고요. 자, 세 가지 신호 중에서 시작이 있었죠. 우리 시작. 네, 이 시작이 있었어요. 시작은 그림 퍼즐 맞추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신호가 되겠고요. 퍼즐 섞기는 지금처럼 그림 퍼즐 조각을 섞으라고 알려주는 그런 신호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종료는 시간이 다 끝났어요. 내가 40초 정했는데 40초가 다 됐어요. 그럼 그 그림 퍼즐을 끝낼 때 필요한 신호예요. 자, 알기 쉽죠? 신호 메시지도 쉽게, 알기 쉽게, 되도록이면 누구라도 알기 쉽게 만드는 거 명심하세요. 스텝 2. 게임 전용 타이머, 그 다음 게임 종료 알림이 요 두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완성 모습 스프라이트에서 새로운 스크립트를 이어서 만들 거예요. 먼저 소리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 소리 탭에 가서 소리 고르기로 가서 자, ringtone 선택해 주세요. 코드 탭으로 다시 갑시다. 이벤트 퍼즐 섞기 신호를 받았을 때 가져와서 시작 신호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소리를 가져오는데 첫 번째 소리는 ringtone, 이건 재생하기. 그 다음 두 번째 소리 붐 클라우드는 끝까지 재생하기. 그래서 여기는 붐 클라우드로 선택해 줍니다. Ringtone은 재생하기, 붐 클라우드는 끝까지 재생하기, 요 블록으로 해줍니다. 블록의 위치 조심하시고 아래에 있는 소리 파일의 이름도 조심하세요. 두 번째, 그 다음 제어 팔레트. 자, 반복하기 블록 가져옵니다. 반복하기 블록 가져오고 그 다음 이 안에는 대답 블록, 감지해서 대답 블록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제어에서 1초 기다리기 가져옵니다. 1초 기다리기 안에 넣으셔야 돼요. 안에 넣는 거예요. 그 다음 변수, 시간을 1만큼 바꾸기 블록을 가져옵니다. 시간이 아닐 때는 시간으로 바꿔주세요. 시간을 1만큼 바꾸기. 소리 팔레트에서 끝까지 재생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붐 클라우드로 고쳐줍니다.
자, 이 스크립트가 하는 일이 뭐냐면 사용자가 입력한 시간만큼 시간을 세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사용자가 만약에 30이라고 했다. 그럼 30번 반복한다는 얘기죠. 30번 반복하고 시간은 1만큼 바꿔줘야겠죠. 그래야지 시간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시간이 계속해서 올라가겠죠. 자, 시간을 잴 때 우리는 변수를 이용했는데요. 감지 팔레트에 가보면 자, 여기 타이머 블록이 있습니다. 타이머 블록. 이 타이머 블록으로는 또 시간을 잴 수가 있어요. 이 블록을 쓸 수도 있고 변수 블록을 쓸 수도 있는데 타이머를 쓰게 되면 시간이 0.0000 막 이렇게 나와요. 나오고요. 그 다음에 타이머는 계속해서 작동을 해요. 근데 변수를 활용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시작해서 원하는 시간에 끝나게 정확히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보시면 나중에 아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새로운 스크립트를 만들겠습니다. 다시 이벤트 팔레트에 가서 자, 퍼즐 섞기가 아닙니다. 이거 좀 내려서 시작 신호를 받았을 때 무한 반복하기 제어해서 가져오시고 만약 뭐뭐라면 블록도 일단 가져오세요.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연산 팔레트에서 뭐뭐는 뭐뭐, 뭐뭐는 뭐뭐 50이네요. 뭐뭐는 50 가져와서 여기 왼쪽에는 변수의 시간, 오른쪽에는 감지의 대답을 가져옵니다. 변수 시간을 가져와서 왼쪽에 잘 넣어주세요. 그 다음 감지에서 대답 블록 가져와서 빨리 넣다 보면 튕겨져 나가게 넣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50 이렇게 넣어주세요. 시간과 대답이 같다면 조건을 만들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합니까? 밑에 자, 이벤트에서 퍼즐 섞기 신호 보내기 가져와서 퍼즐을 섞는 게 아니고 종료 신호를 만드는 거예요. 자, 시간과 대답이 같기 때문에 이제 다 끝났다. 그래서 종료 만들어주는 거죠. 종료. 스텝 3. 완성 모습을 보여주는 토글 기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toggle이란 뭐예요? 자, 키보드로 일단 가봅시다. 우리 키보드에 가보면 오른쪽에 숫자 키패드가 있을 거예요. 노트북에는 숫자 키패드가 따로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에 넘버 락 또는 num lock이라고 써 있어요. NUM LOCK 이렇게 NUMBER number LOCK num lock 키를 누르면 키보드 오른쪽 위에 불이 하나 켜졌다가 꺼졌다가 반복해요. 누를 때 한 번 누르면 켜지고 한 번 누르면 꺼지고 또 한 번 누르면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이걸 반복하죠. 이렇게 하나의 키를 누르게 되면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는 식으로 작동하는 키를 우리가 토글 키라고 그러고요. 그런 기능을 가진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토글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토글 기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새로운 스크립트가 필요합니다. 스페이스 이벤트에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소리에 가서 코인 소리 하나 가져보세요. 소리 고르기에 가서 코인 이 소리입니다. 이 소리 코인 하나 가져오시고 코드 탭에 가서 코인 재생하기 소리 팔레트에서 코인 재생하기 가져오고요. 변수에서 시간을 0으로 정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아까 초기화 할 때 우리가 이 카운트는 초기화를 안 했었어요. 자, 여기서 하려고 그래요. 여기서 카운트를 3으로 정합니다. 자, 이 변수가 뭐라고 그랬죠? 네, 우리가 한번 그림을 딱 보는데 중간에 보여주는 그림은 3초 동안만 보여준다고 그랬죠? 그 3초를 카운트하는 변수가 되겠죠. 그래서 카운트 3을 정해주고 또 새로운 스크립트를 만듭니다. 이벤트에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가져와서 자, 반복. 자, 3초 카운트 해야 하니까 10번 반복하기 가져와서 3으로 고쳐줍니다. 1초 기다리기를 가져오고요. 자, 여기에서 스페이스 키를 누르게 되면 첫 번째는 코인 소리 재생하면서 카운트를 3으로 정해주고요. 두 번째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자, 이렇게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실행되는 스크립트가 지금 현재는 두 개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여러 개 돼도 상관이 없거든요. 같이 묶을 수 없는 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로따로 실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반복합니다. 무엇을 반복해요? 시간이 하나씩 줄어야겠죠. 그래서 변수 팔레트에서 시간을 1만큼 바꾸기 블록을 가져와서 여기에 넣어줍니다. 자, 1초 기다리기 밑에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마이너스 1 빼기 1로 바꿔야겠죠. 자, 그래서 카운트 3으로 정했어요. 그러면 1초 있다가 2, 1초 있다가 1, 1초 있다가 0 이렇게 되는 거겠죠. 세 번 반복하니까 0까지 가는 거겠죠. 자, 새로운 스크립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어에서 만약 뭐뭐라면 아니면 블록 가져오고요. 이벤트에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블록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연산 팔레트에서 뭐뭐는 50 블록이 필요합니다. 연산 팔레트에서 뭐뭐는 50 블록 옆에서부터 잘 넣어주세요. 변수 팔레트에서 잠깐 보기 블록을 가져옵니다. 자, 왼쪽 칸에다가 넣을 겁니다. 왼쪽 칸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거를 1이라고 합니다. 자, 잠깐 보기가, 우리 잠깐 보기 처음에 0으로 초기화 했었죠. 자, 여기 보시면 처음에 잠깐 보기를 시간과 같이 0으로 초기화 했었어요. 자, 잠깐 보기를 1로 한 상태에서 위에 똑같이 변수에서 시간을 0으로 정하기, 시간을 0으로 정하기 가져와서 위에는 잠깐 보기를 0으로 정하기, 밑에는 잠깐 보기를 1로 정하기, 이렇게 만듭니다. 자, 이게 바로 토글 기능이에요. 자, 처음에 잠깐 보기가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는 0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럼 지금 잠깐 보기 상태는 0이죠. 0인데 잠깐 보기가 1이라면 요건데 0이니까 아니면이겠죠. 아니면 잠깐 보기를 1로 만들어줍니다. 자, 스페이스 키를 한번 눌렀을 때는 1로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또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잠깐 보기가 1이면 잠깐 보기를 0으로 또 만들어줘요. 스페이스 키를 또 누르면 그때는 잠깐 보기가 또 0으로 바꿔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처음에 0일 때는 1로 바꿔주고 1일 때는 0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즉 이게 토글 기능입니다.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처음에는 0이었는데 한 번 누르면 1이 되고 또 한 번 누르면 0이 되고, 이렇게 1과 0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스크립트, 요게 바로 이 스크립트가 토글 기능을 만들어주는 스크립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사이에 들어갈 스크립트를 더 넣어줘야겠죠. 잠깐 보기가 0일 때 우리가 뭘 할 거냐면 형태 팔레트에서 그래픽 효과 지우기를 가져오세요. 맨 밑에 있는 맨 앞쪽으로 순서 바꾸기 가져오세요. 그리고 보이기 가져오세요. 이렇게 그래픽 효과 지우기, 맨 앞쪽으로 순서 바꾸기, 보이기. 그 다음에 잠깐 보기를 1로 정했을 때에는 숨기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완성됐어요. 이 스크립트가 완성됐는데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처음에 0이었으니까 그러면은 1로 바꿔주면서 숨기기를 만들어주고요. 자, 1일 때에는 0으로 바꿔주면서 그래픽 효과 지우고 맨 앞쪽으로 순서 바꾸면서 보이기를 하기 때문에 지금 완성 모습 스프라이트가 보여지는 거겠죠. 그래서 카운트 들어갑니다. 그때 카운트 들어가고 다시 3초가 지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3초가 지나가면 숨기기 상태가 되겠죠.
앞에 선생님이 여기 보죠? 여기 두 번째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시간을 마이너스 1만큼 바꾸면 안 되겠죠? 여기 시간이 카운트여야 돼요. 즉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카운트를 3으로 정한 걸 하나씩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가 시간이 되면 안 되고 지금처럼 카운트로 바꿔주세요. 교재는 잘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할 때 시간으로 실수한 사람들은 여기를 카운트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카운트! 자, 그리고 위에 시작 스크립트에 보면 여기 붐 클라우드가 두 번 있는데 이 위에 있는 붐 클라우드는 지워주셔야 돼요. 블럭 삭제하기로 지워주세요. 즉 처음에 시작 신호를 받으면 ringtone 재생하고요. 시간이 다 되면 맨 마지막에 붐 클라우드를 끝까지 재생하면서 끝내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붐 클라우드는 한 번만 넣어주는 블록이죠. 자, 이것도 꼭 바꿔주세요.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카운트 바꿔주셨죠. 그 다음에 자, 3초에서 시작해서 2, 1, 0 끝났어요. 그러면 그 그림 없어져야 하잖아요. 이 완성 모습 그림이 없어져야 하기 때문에 숨기기 블록 필요합니다. 자, 교재에 있습니다. 숨기기 블록 꼭 넣어주세요. 그리고 교재랑 혹시 스크립트가 틀린 게 없는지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우리 2교시. 자, 그러면 이제는 시연 한번 해봅시다. 초록색 깃발 클릭했을 때, 자, 시간은 몇 초로 정할까요? 10초만 합시다. 10초. 10초 안에 그림 퍼즐을 완성하세요. 보여줍니다. 그리고 없어집니다. 자, 시간 갑니다. 그런데 시간 안 바뀝니다. 왜냐면, 네, 10초 완성 모습 잠깐 볼 수 있죠? 네, 완성 모습 잠깐 볼 수 있어요. 네, 시간 바뀌라고 지금 보내주는 신호를 보내주는 데가 없어요. 시작 신호를 보내주는 데가 아직 없기 때문에 스페이스바 누르면 완성 모습 3초 동안 보고 사라지죠. 네, 이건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우리가 2교시에 만든 프로젝트였습니다. 자, 잠깐 쉬시고 3교시에 다시 봅시다. 안녕.